자, 이십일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요지는 뭡니까, 요지? 요지는 main idea잖아, main idea. Topic은 뭡니까, topic? 주제? 어, 주제를 얘기해라, 주제. 주제는 topic이고, 요지는 main idea입니다. Main idea와 topic가 다르지. 다르냐? 다르대, 다. 뭐, 다르. 요지는 메인이 되는 아이디어고, topic은 topic이고, topic은 topic sentence가 있습니다. 그 paragraph에 문장의 단락에 그 단락을 대표하는 그 topic sentence가 있다. 그게 topic이야. 아시겠죠? 그리고 타이틀이 있죠, 타이틀. 제목. 뭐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그 topic sentence 안에 뭐 topic word가 있습니다. 응? 그거예요, 그거. 응? 그게 제목이라고. 제목, 제목이 된다고. Anyway, 보겠습니다. The negative effects of extrinsic motivators such as grades have been documented with students from different cultures. 그리고 한국 그렇죠? 한국에. 여러분들 그렇지 않냐? 너 이번에 중간고사에서 오 등 안에 들면 아빠가 네가 좋아하는 피씨방 PC 사줄게. 피씨방 PC 비싸지, 그지? 비싸잖아. 비싸다며. 너도 있다며, 그거. 이백만 원? 아니, 생각보다 싸네. 근데 아니, 그거 사줄게. 그랬, 그랬대, 아빠가. 그래서 그 추적. 그러면, 와, 막 피씨방 이제 안 가도 되겠, 언덕배기에 있는 재송시장까지 안 가도 되겠네. 뭐 이러면서, 어? 진짜 열심히 하겠지. 그래가지고 오 등 안에 든다고. 그래, 아빠가 피씨방 PC 사줬어. 그러면 다음번에는 아빠가 사준다는 얘기 안 해. 그럼 공부 안 하지. 그 얘기입니다, 지금. Although this matter is more complex than simply regarding all extrinsic rewards as controlling or diminishing learning, we agree to Richard Ryan and his colleagues that people across different cultures are likely to express more satisfaction with their lives when their primary goals are intrinsic rather than extrinsic. 그죠? 이거 보시면 primary goal, primary goal이 intrinsic 할 때 인생의 만족을 더 느낀대잖아. 응? 이거 지금 교육학 책에 나오는 얘- 내용인데요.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선생님들, 그 임용고시 출제하는 교수님들이 수능도 출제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그런 교육학도 과목이거든. 시험 과목이라고 거기. 그러니까 거기 나오는 걸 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intrinsic motivation, 이게 교육학의 그 화두라고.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그거 연구하신 분이 이 Richard Ryan 이분하고 그분의 어떤 his colleagues, 그분 동료들인가 봐요. 이 rather than 이런 거 나오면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 이게 또 표지판이라고. 역접이잖아. 응? extrinsic하고 앞에 나온 intrinsic하고 대비가 되잖아요. 그지? 이런 거 잘 봐야 된다고. 이거 나오면 rather than 나오면 이것도 세모 딱 친다. 표지판이니까. Another consistent research finding is that when a learning activity is undertaken explicitly to attain some extrinsic reward, people respond by seeking the least demanding way of ensuring the reward. 예, 아까 말했지. 어떤 아버님이 그 애한테 이번에 오 등 안에 들면 내가 피씨방 피씨 사줄게, 그렇게 말했다고. 그지? 그러면 애가 자기는 어떻게 해서든지 오 등 안에 들면 되는 거야. 그지? 응? 오 등 안에 들면 된다고. 그러면 공부를, 첫 번째는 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진짜 되면 되는 방법이 있겠고, 두 번째는 cheating을 하면 되겠지. Cheating. 어떻게 cheating을 해? 그 전교 일 등 하는 애한테 모아놨던 돈 오십만 원 주고, 야, 네가 어? 그 내가 이 기계 줄 테니까 좀 정답만 찍어줘라. 이렇게 뭐 부정을 할 수가 있겠지. 그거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십만 원 써도 컴퓨터는 이백이니까 백오십이 남잖아. 요새 애들 머리 좋습니다. Since, since there are three decades of evidence that dominating instruction with a system of controlling external rewards may contribute to inferior learning. 그렇죠. 뭐 삼십 년 동안 연구하신 지가 이제 별로 안 됐네, 그죠? 저도 이거 배웠는데 이렇게 뭐 애들한테 뭐 사주고 심지어는 punishment. 옛날에는 한국이 되게 못 살았습니다. 여, 여러분 아버지가 어렸을 때만 해도 한국은 그렇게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었다고. 그럼 뭐 reward 해줄 게 없지. 그러니까 팬다고. 어? 야, 성적표 가져와봐. 응? 이번에는 왜 구십 점밖에 안 되냐? 응? 막 팬다고 아빠가. 다음에는 꼭 구십오 점 받아라. 그런다고. 그랬었다고. 공부를 잘하겠습니까? 그러니까 contribute to inferior learning 있잖아. Using a pedagogy based on theories of intrinsic motivation appears to be more reasonable and effective approach to enhancing learning among culturally diverse students. Culturally diverse student까지 갈 필요도 없고, 선생님의 job은요, 여러분들을 어떻게 이 intrinsic motivation 이거를 이끌어내냐, 제대로 어떻게 하면 스스로 공부하고 싶게 만드냐, 그게 선생님의 기술이야. 응? 대부분 공부하기 싫어하거든. 그 battleground, 그지? Battleground 하는 걸 좋아하는데 공부하는 거 싫어한다고. 공부하는 게 재밌는데. 선생님 그게 이해 안 되는데 공부하는 게 재밌는데 그걸 공부하기 싫어한다. 그러면 애들 어떻게 꼬셔가지고 이 intrinsic motivation 이걸 해가지고 집에 가서 혼자서도 공부를 하게 만들까? 그게 선생님의 기술이라니까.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응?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우러나가지고 스스로 우러나 하고 싶어가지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잘할 수가 없어요. 공부뿐만 아니고 다른 거 다 마찬가지입니다. 응? 군인 아저씨들. 우리 어느 나라나 군인 다 있죠? 군인 다 있지. 군인 없는 나라 있어? 나라는 군, 군대가 다 있다고. 왜? 나쁜 놈들이 쳐들어오면 싸워야 되니까. 그지? 없는 나라 없을걸요? 다 있습니다. 조그만 나라도. 근데 어느 나라는 군대 가기 싫은 애들 잡아왔어. 경찰들이 다니면서 야, 너 스무 살 됐네? 근데 군대 갔다 안 갔네? 가자. 그러면서 잡아가지고 군대 보낸다고. 그런 애들 모아놓은 군대하고 지금 나라가 전쟁이 났어? 근데 아이, 전쟁이 났으면 싸우러 가야지. 싸우러 전쟁에 나가려고 자발적으로 들어오는 애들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응? 누가 이기겠냐고. 뻔한 얘기 아니야. 게임이 안 된다고. 억지로 잡혀온 애들은 도망가고 싶을 거고 싸우려고 하지도 않을 거고 눈치 보고 튄다고. 그러거나 뭐, 뭐 여러 가지 그렇죠. 그게 intrinsic motivation입니다. 전쟁이 났는데 내가 분명히 나가면 죽을지도 모르지. 그런데도 나가는 게 intrinsic motivation이라고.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게 없으면 절대로 잘할 수 없어요. 절대로. 공무원 공부하는 형들은 마찬가지고 할 거 없어가지고 공무원 학원 다니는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은 그 학원, 학원의 어떤 Revenue 그것만 올려주고 들러리만 쓰다가 한 삼, 사 년 되면 없어진다 그러더라고. 삼, 사 년씩이나 있어. 그 공무원 학원에 할 거 없으니까 딴 거는 하기 싫, 일하기 싫고 삼, 사 년 거기 있으면서 뭐 여자친구 사귀고 막 그런다 그러더라고. 피씨방 가고 <laughs> 학원 끝나면. 그게 intrinsic motivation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알겠습니까? 그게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Anyway, 뭐 여러분 그 여기 어려운 거 있습니까? 문제 풀어보면 삼 번 문화적 다양성을 고려한 교육 이론의 확립이 중요하다. 이거 뭐 없었지. 내적 동기의 교육적 기능에 대한 실질적 연구가 시급하다. 실질적 연구 했잖아. 오 번 내적 동기의 부여가 문화적 배경이 다른 학생들의 교육에 효과적이다. 오 번이잖아. 오 번. 요지. 그러니까 요지도 대부분 보면 뒤에 나옵니다. 뒤에 부분. 뒤쪽에 나온다고. 이거 봐봐. Using a pedagogy based on theories of intrinsic motivation appears to be more reasonable and effective approach to enhancing learning among culturally diverse students. 그지? 이게 나오니까 이게 그대로 나왔네, 그죠? 이런 문제가 내는 게 교수님들이 이런 거 보고 여러분들이 보고 배우라는 얘기야. Pedagogy. 이 교수법이라고 나와, 나와 있는데요. 교수법. 어떤 애가 그러더라 나보고. 응. 옛날에 팸에서 가르쳤으니까 pedagogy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렇게 외우면 되는데 하여튼 이런 걸 내는 이유가 이런 걸 보고 여러분 느끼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서 하지 않으면 절대로 잘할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Anyway, 이거 했으니까 이십일 번 아이피에이를 읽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풀었으니까 이십일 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negative. 이게 negative 이것도 끝에 t 발음이 약간 쌍디귿 비슷하게 납니다. Negative. 이렇게 나온다고. The negative effects of the negative effects of the negative effects of extrinsic, extrinsic. 이거 해보세요. Extrinsic, extrinsic. 트렌에 강세가 있습니다. Extrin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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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trinsic. 반대말, 응? 반대말. Intrinsic, intrinsic, extrinsic, intrinsic, extrinsic. 그 다음에 motivations 보실게요. Motivators 보실게요. Motivator, motivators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것도 트도 중간에 트 있지. Flap이 됩니다. Motivators 이렇게 소리 납니다. 해보세요. Motivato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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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Motivators, extrinsic, extrinsic, motivators, extrinsic motivators, extrinsic motivators, extrinsic motivators, such as grades, such as grades have been documented, such as grades have been documented. Documented 보실게요. Documented. 강세 이름 전에 documented. 동사네, 그지? Documented. 해보세요. Documented with students, with students, with students from different cultures, from different cultures, from different cultures, from different cultures, from different cultures. Although, although, although this matter is, although this matter is, matter도 보실게요.
이거, 이것도 중간에 트가 있지. 이것도 flapping이 된다고. Matter 이렇게 소리 납니다. Matter. 해보세요. Matter. Although this matter is, although this matter is more complex, more complex, more complex than simply regarding, simply regarding, simply regarding, simply regarding all extrinsic rewards, all extrinsic rewards as controlling or diminishing learning, diminishing learning, all extrinsic rewards as controlling or diminishing learning. 이 control, control 보실게요. Control. 어? 이거 중간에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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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rol 해보세요. Control, control 해보세요. 이음절 가능성이 있네. 그지? Contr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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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diminishing, or diminishing learning, or diminishing learning. We agree with, we agree with, we agree with, we agree with Richard Ryan. We agree with Richard Ryan. 사람 이름이네요. Richard Ryan and his colleagues, and his colleagues. Colleague에다가 복수가 붙었습니다. Colleagues that people, that people across, across different cultures, people across different cultures are likely to express more satisfaction. People across different cultures are likely to express more satisfaction. Satisfaction 보실게요. Satisfaction 해보세요. Satisfaction, satisfaction 해보세요. Satisfaction, satisfaction. Okay. With their lives, with their lives when their primary goals, with their lives when their primary goals, when their primary goals, primary goals 해보세요. Primary, primary goals are intrinsic, intrinsic, intrinsic rather than, rather than extrinsic. 여기 두 개가 이제 rather, rather than을 두고 대조가 되네요, 그지? Intrinsic 나오고 앞에는 뒤에는 extrinsic 나오네요, 그지? Another consistent research. 이거 강세가 잘못됐네요. Research입니다. Research. 명사니까. Another, another consistent. 이 consistent 자주 나오네, 그지? Consistent, consistent, consistent. 무슨 뜻이야, 이거? 무슨 어, 뜻? 어, 그겁니다. Consistent research, consistent research, consistent research. Finding is that, finding is that, finding is that.
When a learning activity is, when a learning activity is, when a learning activity is undertaken, undertaken, when learning activity is undertaken explicitly, explicitly, explicitly to attain, explicitly, explicitly 한번 보실게요. Explicitly, 플리에 강세가 있습니다. Explicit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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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plicitly to attain. 이 attain 보실게요. Attain 이거 뭡니까 이거? 음, 다른 단어로 바꾸면 다른 동사로 우리 그걸 바꿀 수 있겠지. 여러 가지 있겠죠, 그지? Some extrinsic reward, some extrinsic reward, some extrinsic reward. People respond by, people respond by seeking the least. People respond, respond 보실게요. Respond. 해보세요. Respond, respond by seeking the least demanding way of, demanding way of seeking the least, seeking the least, demanding way of seeking the least demanding way of ensuring the reward, ensuring the reward, ensuring the reward. Since there are three decades, since there are three decades, since there are three decades. Three 나왔네, three. 어? Three. 그지? Three 아닙니다. Three는 훔치는 거예요. 일본 말이라고. Three. 어. 스매끼리. Three. 그리고 뭐 또 뭐 있어? 그런 거 있잖아. 일본 말. Three decades of evidence. Evidence 보실게요. Evidence, evidence 해보세요. Evidence, evidence. 증거, 증거, 그지? 증거. Evidence that dominating, dominating instruction, dominating instruction, dominating, dominating 보세요. Dominating, dominating instruction with a system, dominating instruction with a system of controlling external rewards, controlling external rewards, controlling external rewards may contribute, may contribute, contribute 또 나왔네, 그지? May contribute to inferior. 이 inferior 나왔는데, 그지? Inferior. 응? 반대말. 음, 그지? Superior, 그지? Inferior. 반대말? Superior, inferior 나왔네, 그지? 반대말? Superior. 앞에 수만 붙이면 되지. S U, 그지? Superior. Learning. Using a, using a, 이거 보세요. 이거. Pedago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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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dagogy. 오, 옵니다, 중간에. Pedagogy, pedagogy. 어떤 애는 나보고 그러더라고. 이거 선생님, 미국에서도 선생님들이 애들 패면서 가르쳤으니까 pedagogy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더라고. 뭐 그렇게 외우면 되겠지, 그지? Pedagogy. Based on, based on theories, based on theories of intrinsic Motivation on theories of intrinsic motivation, intrinsic motivation, intrinsic motivation, intrinsic motivation appears to be, appears to be, appears to be a more reasonable, appears to be a more reasonable, reasonable 보실게요. Reasonable 해보세요. Reasonable, reasonable and effective, reasonable and effective, reasonable and effective approach to enhancing, approach, approach 이건 명사네, 그지? Approach 이것도 중간에 오입니다. Approach, approach, approach to enhancing. Enhancing을 다른 말로 바꾸면 enhancing, 음, 그거로 바꿀 수 있겠지. 어. Enhancing learning among culturally diverse students. Culturally, culturally diverse students. 이거 미국 얘기네요. 그지? 미국의 대도시 가면 세상 미국 뉴욕에는 뭐 하여튼 가시면은 뭐 각국에서 오신 분들 다 있습니다. Culturally diverse students 해보세요. Culturally, culturally diverse students, culturally diverse students 해봤는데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나오는 단어는 이건 좀 교육학, 교육학 이론에서 맨날 나오는 그겁니다. Intrinsic motivation. 그게 교육학의 화두라고. 화두. 화두가 뭔지 알아요? Buzzword. 영어로는 buzzword라고 하는데 중요한 말이라고. Intrinsic motivation. 그걸 어떻게 끌어낼 것인가. 간단하게 말하면 그것만 하면 선생님의 job은 끝이야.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싶게 만들면. 선생님 소리 지르고 옛날에 막 때리고 그랬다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게 공부가 뭐 여러분 쫓아가는 거지 선생님 쫓아가는 겁니까? Anyway, 그 intrinsic motivation 그거라고. 질문 있으면 남겨주시고 다음 거 이십오 번 해보겠습니다.